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 줄 아십니까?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걸 본다는 거고요. 그 전에 듣지 못했던 것을 듣게 된다는 거고, 더군다나 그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을 상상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런데 간혹 이러한 부분들을 이상하게 해석하고 접근해서 마치 자기가 남들은 보지 못하는 뭐 엄청난, 아, 뭐랄까 신비한 세계를 보는 듯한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간혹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런 분들 너무 이렇게 겁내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본다는 게 뭔지 아시죠? 네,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예전에는 그러한 말씀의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내가 체감하지 못했던 것들을 느끼고 보고 체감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 안에서 변화된 우리의 눈이고 믿음 안에서 변화된 우리의 귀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영안이 열렸다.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저희 교회 한 분의 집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아, 가족 중에 누구가 아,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는데 아, 본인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왜 이렇게 열심히 나가냐고. 정말 어딘가에 홀리지 않고서야 저렇게 열심히 교회를 나갈 수 있나 라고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고요. 근데 어느새 이제는 자기 자신이 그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이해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복음은요, 우리가 그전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행동들을 아주 단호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 내가 아닌 또 다른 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고 또 다른 나의 가능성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복음이 내 안에 착상되면요, 예전엔 절망 가운데 그리고 낙심 가운데 좌절하고 무너지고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은 그 상황에서조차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 믿기 전에 나와 예수님 믿고 난 뒤에 내가 바뀌는 거죠. 보는 눈이 바뀌었으니까, 내 언어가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뭡니까? 예, 가치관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 가치관의 변화는요, 평생 사탄의 타깃이 됩니다. 왜냐하면 옛날 거 다시 돌아가도록 끊임없이 얘는 우리를 부추기고 그리고 우리를 힘겹게 몰아가거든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길을 출발할 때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지금의 것에 안주하지 말고요. 더 멀리, 그 다음에 더 크게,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그 이상의 것들을 사모하면 됩니다. 실제로 예전에 이것이 다 우리가 불가능했던 것들이었거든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귀가 열렸고 우리의 눈이 열렸고 그리고 우리가 어때요? 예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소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여러분의 눈을 여신 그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귀를 열고요, 여러분과 저의 가치관을 바꾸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그런 멋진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